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그냥 복음을 전하라 그렇게 가라고 한 게 아니고 열두 제자들에게 예수가 권능을 줬어요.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 병을 고치는 권능 주고 열두 제자들을 불러들이죠. 그 열두 제자의 이름이 나와요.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 베드로는 시몬이라고도 불렀죠. 이렇게 두 명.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야고보가 예수의 열두 제자 중에 두 명이나 있어요. 이름이 똑같은 사람이. 그래서 앞에 이게 붙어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열 명 나왔죠. 가나안인 시몬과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가나안 사람인 시몬과 가룟 유다. 아까 베드로 시몬과 구분이 되기 위해서 가나안 출신이라는 것을 밝혀요. 그 다음에 가룟 유다. 가룟 유다는 예수를 판 자라. 이렇게 해서 열두 명을 불러서 그 열두 명의 제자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것을 일일이 다 여기서 적어놨어요. 마태복음 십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 오 절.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어 보내시며 명하여 가라사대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차라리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웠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문둥이를 깨끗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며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로도 들어가지 말래요. 사마리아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서 솔로몬 사후에 배신한 열 지파죠. 하나님을 배신하고 북이스라엘로 떨어져 나간 그 사람들이 나중에 이제 사마리아인이 돼요. 열두 지파 중에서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이 둘을 가리켜서 유다라고 하죠. 그래서 지금의 유대인, 유대인 이렇게 된 거예요. 베냐민 지파는 숫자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통칭을 일컬어서 그냥 유다라고 합니다. 이 배신한 열 지파 쪽에도 가지 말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들의 정통성을 가진 이 유다, 이스라엘로 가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까지는 복음이 이방으로 전파가 되지 않아요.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에 보면 네 씨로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고 했지요. 모리아산에서 아브라함이 백 세 때 얻은 이삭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번제로 드리죠. 칼로 잡기 전에 하나님이 잡지 말라고 명령을 내려서 대신 수풀에 걸린 양을 대신 잡죠. 네가 내 말에 준행하였으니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네 씨로 말미암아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까지는 그 예수의 복음 전파의 첫 번째 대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잃어버린 양들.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겁니다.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자격이 이때만 해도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까지는. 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을 먼저 찾으라는 겁니다. 거기에 가서 병든 자를 고치고 팔 절에 보면 죽은 자를 살리며 문둥이를 깨끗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는 얘기죠. 병든 자를 고쳐주고 죽은 자를 살리며 문둥이를 깨끗게 하고 귀신을 쫓아내면 엄청난 권능을 나타내는 것인데 한 푼도 그에 대한 대가를 받지 말라는 겁니다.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지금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들, 이런 사람들에게 시사하는 점이 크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의 대가로 돈을 요구하고 그러면 안 돼요. 그건 다 전부 다 뭐예요? 불법입니다. 거저 받았으니 거저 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 놓고 그 다음에 목회자가 복음을 전했을 때 그 목회자가 생계에 걱정하지 않도록 그 목자를 따르는 양들이 그 목자를 먹여 살릴 의무가 있는 거죠. 그러나 그걸 가지고 목회자가 먼저 자기가 말로 돈을 요구하면 안 돼요. 불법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마태복음 십 장 구 절부터 다시 계속 읽겠습니다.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이나 가지지 말고 돈을 가져가지 말고 십 절 여행을 위하여 주머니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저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 고을에 들어가서 병을 고쳐주고 알아서 주게 될 것이다. 따로 챙겨가지 말라 이겁니다. 왜냐하면 재물욕에 빠질까 봐 그래요. 재물에 대한 욕심이 생길까 봐 그런 겁니다. 아무 성이나 촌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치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아가 너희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의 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그러니까 영접지도 아니하면 예수가 보낸 열두 제자를 영접하지 않고 배척을 하게 되면 먼지라도 떨어버리래요. 그러면 소돔과 고모라의 성이 더 견디기 쉽다는 얘기는 심판이 더 크다는 얘기겠죠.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을 어떻게 심판할 것이라는 것에 대해 나오는 부분이에요. 전부 이스라엘 자손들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해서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예수가 열두 제자들에게 명령할 때에 주어지는 것들입니다. 십육 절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열두 제자를 능력과 병 고치는 권능을 주고 보내는데 이리 가운데 보내는 양과 같대요. 복음을 전할 때 이 제자들을 잡아다 죽이려고 하는 거짓 목사가 있다는 거죠. 성경에서 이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거짓 목자. 이스라엘로 가는 지역이니까 여기서는 바리새인과 서기관이겠죠. 바리새인, 서기관, 또 사두개인들. 그들에게 책잡히지 않기 위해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가. 그 다음에 십칠 절 사람들을 삼가라. 여기서 사람들 역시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들, 이들을 따르는 무리들이죠. 사람들을 삼가라. 저희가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저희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를 인하여 총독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저희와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당시에 로마 제국으로부터 지역 통치를 허락을 받은 총독과 임금들이겠죠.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치 말라. 걱정하지 말라. 그때에 무슨 말을 할 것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 말씀하시는 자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라. 거룩한 하나님의 영이란 얘기죠. 이십일 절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비가 자식을 죽는 데 내어주며 자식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을 인하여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나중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부분, 지금 읽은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는 이게 숨겨져 있는 그 예언의 키예요. 이런 것들이 곳곳에 이렇게 숨겨져 있어요. 구약에서도 마찬가지고. 이 부분은 이 당시에도 적용이 되겠지만 열두 제자를 파송할 때도 적용이 되겠지만 재림 때 될 때도 이 말씀들이 적용이 될 거예요. 이십일 절에 형제가 형제를, 그러니까 예수의 복음 때문에 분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형제가 형제를 또는 아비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어주며 자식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혈육 간에도 복음 때문에 서로 내어주고 죽인다는 얘기예요. 이 역사는 열두 제자가 갔을 때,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들을 찾으러 복음을 전파하러 갔을 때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이 완전히 망하고 로마 제국이 들어서고 서로마 교회인 카톨릭이 권력과 어떤 큰 권세를 얻었을 때, 중세시대 때도 그렇고 앞으로 재림 때에 되어질 때도 그렇고 복음 때문에 혈육 간의 분쟁이 일어나서 서로 잡아다 죽이게 된다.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기존에 알던 기독교의 평화의 말씀 뭐 이런 거하고 대치되는 얘기죠. 이십이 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인하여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나중까지 견딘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견뎌내라 이런 얘기죠. 복음을 가지고 가는 자들. 이십삼 절 이 동네에서 너희를 핍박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예수가 자신을 얘기할 때 신약에서는 인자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부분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재림에 대한 예언의 키가 여기도 숨겨져 있어요. 이런 말씀들이 구약 성경을 초림 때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퍼즐을 맞출 때 보면 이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이 예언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초림 때 이게 연결되는 중의적 예언이 있거든요. 이 부분도 재림 때에 되어질 숨겨진 키다. 이런 것들이 앞으로 재림 때 되어질 일에 재림 예수가 왔을 때에 이 말씀을 인용하게 될 것이다. 이십사 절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라. 이십오 절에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그랬거든요. 이것이 그냥 귀신의 왕이라고 하는데 이 바알세불이 귀신의 왕이라는 얘기는 맞아요. 사전적인 의미는. 그러나 이 본문에서 집주인이 바알세불이라 하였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 바알세불은 누구예요? 예수를 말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당시에 유대인들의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들은 예수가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니까 귀신의 왕 바알세불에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고 그랬거든요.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 사두개인들은 예수를 하나의 선지자로 여기는 사람들도 있지만 또 다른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은 이 귀신 들린 바알세불 들린 바알세불이라고 예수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지금 예수가 언급한 겁니다. 집주인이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 이리야 이렇게 하는 거는 그 집 사람들은 제자를 말하는 거죠. 제자가 그 선생과 같은 능력을 행하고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지고 복음을 전하면 그걸로 족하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십육 절 그런즉 저희를 두려워하지 말라. 여기서 저희는 아까 말한 사람이죠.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들, 이리 같은 자들, 예수의 복음을 전하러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들을 찾으러 갔을 때에 이 제자들 잡아다 죽이려고 하는 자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구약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초림 때에 되어질 예언에 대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드러난다는 얘기죠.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밝은 곳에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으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그래서 집 위에서 전파하라 그랬어요.
이것도 예언에 대해서 어때 숨겨진 키예요. 퍼즐이에요. 이것은 재림 때 사건이 되어지는 것을 보면서 해석을 할 수 있겠죠. 해석을 할 수 있는데 본문에서 충실하게 해석을 하면 집 위에서 전파하는 얘기는 그 당시 유대인들의 집 구조가 옥상에 있어요. 옥상에서 천막을 칠 정도로 넓은 옥상이 있거든요. 그런 데서 전파하라는 겁니다. 이런 데서 보통 그들끼리 모여서 무슨 생일 잔치를 한다든지 그런 장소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집 위에서 전파하라, 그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몸은 죽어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이 너의 몸을 죽일 수 있으나 영혼을 못 죽인다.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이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그런 얘기 하는 겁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이러니 안심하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잡혀가도 너희 목숨이 때에 이르기 전까지는 절대 죽지 않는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이 제자들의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다는 얘기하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부인하리라. 많은 사람 앞에서 예수를 인정을 하면 예수도 하나님 앞에서 인정하고, 예수를 인정하지 않으면 나도 하나님 앞에서 부인하겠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구 절, 이것도 아까 얘기한 대로 이 예언에 대한, 앞으로 되어질 재림에 대한 예언에 대한 숨겨진 퍼즐 조각 중에 하나예요. 이 부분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곳은 사람이 그 아비와 딸이 어미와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불화하게 하려 함이라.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비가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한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아니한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가 이 땅에 평화를 주러 왔다, 화평을 주러 왔다, 단순하게 이런 식으로 설교하는 사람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으로 인해서 가족 간의 분쟁이 일어나고 그런다는 거예요. 유대인의 사회인데 유대인들은 예수를 높이 쳐줘야 선지자, 아니면 하나님을 신성 모독한 자, 이렇게 여겼습니다. 특히 율법을 많이 알면 알수록 신성 모독이라고 생각했어요. 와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죄를 사한다. 죄를 사하는 권세는 여호와 하나님만 있다고 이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들은 생각을 했는데 죄를 사해주거든요. 중풍병자를 고치면서.
예수의 열두 제자라고 하면서 예수의 복음을 전하면서 이 율법을 표면적으로 보면 다 무너뜨리는 짓을 하니까 유대인 사회에서 이 복음을 받아들이면 가족 간에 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을 쫓아가는 사람들은 이 복음을 받아들인 자들을 죽이려고 하겠죠. 신성모독한 거기 때문에. 가족 간에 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검을 주러 왔다고 그래요. 이것을 재림 때에 확장시켜서 해석을 하면 두 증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권세를 받아서 재림 예수에 대해서 증인을 하게 될 겁니다. 재림 때에 되어질 복음을 전했을 때에 과연 그 사람들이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들 입장에 서서 이들을 잡아 죽이려고 하지 않겠느냐. 또 재림의 복음이 전해졌을 때에 가족 간에도 어렸을 때부터 이 종교의식에 함몰된 자들은 자기 자식 또는 부모가 이런 새로운 복음을 받아들였을 때에 서로 분쟁이 일어나지 않겠느냐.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구 절도 예언에 대한 어떤 퍼즐의 키가 숨겨져 있다고 한 겁니다. 이 부분은 재림 때 실제로 와서 이런 일이 벌어져야 정확한 실체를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밖에 해석을 못해요. 그 전까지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리라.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자기가 짊어져야 할 십자가가 있다는 겁니다. 자기가 짊어져야 할 십자가가 있어요. 그 십자가를 짊어지지 않으면 합당치 않다는 겁니다. 이 본문에서는 열두 제자가 각자 자기가 진 십자가가 있죠. 예수가 준 병 고치는 은사, 능력, 귀신 쫓아내고 문둥병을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고 이런 능력을 행했던 제자들 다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유대 사회로 가고 또 다른 사회, 뭐 인도 이런 데로 가다가 다 복음을 전하다가 어떻게 해요? 죽임을 당하죠. 각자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 분량이 있는 겁니다. 복음을 통해서 물질적인 복을 받고 이런 설교를 하는 목사들은 뭐예요? 전부 다 벙어리 개, 개와 돼지에서 얘기했죠. 벙어리 개와 같은 자들, 이리가 왔을 때 자기 양을 지키지 못하는 자들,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예수의 복음을 가진 자들은 자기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가 있는 겁니다. 복음을 전해야 될 자들은. 그리고 양은 뭐 그렇지 않겠죠. 양의 길로 가는 사람들은. 사십 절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제자를 영접을 하면 그것이 예수를 영접하는 거고, 사십일 절 선지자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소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배당을 건축하고 예배당 키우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어떤 자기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물질적인 헌금을 하는 것은 하나님이 받는다는 얘기가 성경에 한 구절도 없어요. 성경에 단 한 구절도 없는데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이나 그런 이름으로 작은 소자에게 냉수 한 잔이라도 한 그릇이라도 떠다 주면 결코 상을 잃지 않겠다고 예수 그리스도 입에서 직접 얘기를 하십니다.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물질을 쓸 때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인간을 대속하셔서 구원에 이르게 하는 문을 열고 구속사의 섭리가 계속 진행되어 나갈 때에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예배당을 키우고 예배당 안에서 그걸로 만족을 하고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들끼리 하는 데에 돈을 바치고 이런 거 전혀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 직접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냉수 한 그릇, 냉수 한 잔이라도 주는 것이 상이 있다. 이것이 하늘에다 보물을 쌓는 행위다. 교회에다가 돈을 갖다 바치는 게 하늘에 보물을 쌓는 것이 아니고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수고한다고 음료수라도 하나 사주면 그것이 하늘의 상을 잃지 않는 것이다. 예수 믿는 자들은 재물을 그렇게 써야 된다. 이 마태복음 십 장을 통해서 마태는 예수가 이스라엘 민족을 버린 것이 아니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전에 예수의 천국의 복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열두 제자를 통해서 먼저 복음을 전파했던 이스라엘 민족들이 말하는 선민 사상, 즉 하나님이 자기들을 택했다는 그 민족 선민 사상에 입각해서 보더라도 이스라엘 민족들은 예수에 대해서 할 말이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가 먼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전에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먼저 선택권을 줬어요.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이 복음을 받은 자들이 있고 받지 않은 자들이 있고, 받은 자들도 나중에 이 유대 사회에서 핍박 때문에 다시 되돌아가니까 그 히브리서 아주 정교한 하나님의 그 구속사 섭리를 세세히 가르쳐주면서 다시 돌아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마태는 예수를 믿어야 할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게 목적이거든요. 어쨌든 잃어버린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먼저 복음을 전했다. 예수는 그걸 마태복음 십 장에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열두 제자들은 복음을 전할 때 병을 고쳐주고 귀신을 내쫓고 문둥병을 고쳐주고 해도 너희들도 거저받았으니까 거저주라. 돈을 받지 말라는 얘기예요. 너희들이 복음을 전했을 때 그들이 너희들 먹을 것을 줄 것이다. 하나님 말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고, 만약에 그 잃어버린 양들이 먹을 것을 안 주면 다른 잃어버린 양을 향해서 가면 돼요. 여기서처럼. 여기서 좀 대접을 안 하면 다른 데로 가야 되는 겁니다. 현대사회는 그게 시스템적으로 어렵겠지만 그게 원리예요. 성경에서 얘기해주는 원리예요. 성도들에게 잃어버린 양들에게 물질을 요구하면 안 돼요. 말씀을 가르치는 목자들은 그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거저 받았으니 거저 줘야 돼요. 대신 양들이 스스로 판단해서 자기에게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공급할 수 있게 목자들을 자기네들이 부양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양들이 스스로 판단해야 될 몫이에요. 목회자가 이걸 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강요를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 각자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야 할 길은 고단하다.
그래서 목회자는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다. 하지만 사명을 가진 자라면 가야 될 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마태복음 십 장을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